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대일 제자 양육 양육자반 두 번째 만남을 다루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다룰 주제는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어, 동반자 교재 육십사 페이지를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양육자 지침서 구십육 페이지를 펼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양육자 지침서에 보면 교육 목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삶을 영위하기 위해 그분의 성품을 바로 안다. 성경에 의해서 하나님에 대한 의식을 갖게 하고 그 지식이 삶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깨닫게 해준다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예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이고 그 성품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영향이 있는 것들을 한번 이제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어, 저희들이 보통 이제 일대일 모임을 하실 때, 아, 시작할 때에는 양육자분께서, 끝날 때에는 동반자분께서 기도해 주시기를 예, 권해 드리고요. 먼저 주일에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또, 어, 지난 주일에 받았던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큐티한 부분을 열고, 큐티 책을 열고, 어, 또는 큐티 노트를 열고 어떤 말씀을 묵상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이번 주에 암송할 구절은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관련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어, 함께 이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이고요. 시작하기 전에 지난주에 어떤 내용들을 배웠는지 한번 점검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반자 교재로 두 번째 만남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성도님들께 어떤 조카나 아니면 자녀들이나 누군가가 찾아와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해서 어떤 한 학자가 청소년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리차드 라스라고 하는 청소년을 평소년, 평생 동안 가르친 교수님이 사우스웨스턴 신학교에 있습니다. 자, 이 사우스웨스턴 신학교에서 youth ministry를 가르치는데요. 이분이 책을 집필했는데 The Senior Pastor and the Reformation of Youth Ministry라고 하는 책을 집필을 했습니다. 이 책에서요, 그 설문조사 한 가지를 공개를 했는데 많은 청소년들에게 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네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설명해 보라고, 그래서 그걸 이제 잘 정리를 한 거죠. 어, 그런 결과 우리 이 청소년들이 믿고 있는 교회 안에 있는 미국 교회에 있는 청소년들은 우리가 믿는 그 성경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Moral Therapeutic Deism이라고 하는 이제 하나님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Moral은 도덕적으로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는 하나님. 맞죠? 성경에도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Therapeutic, Therapeutic은 내가 필요로 하고 나의, 나의 치료를 도와주시고 나의 어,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deism을 믿고 있었습니다. theism과 deism의 차이는 theism은 이제 하나님 이신데 그 하나님이 나와 그 close relationship, 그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라면 deism은 나를 구원하신 이후에 멀리 떠나 계신 하나님을 deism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미국 교회에 있는 그 청소년들은 그냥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고 때로 내가 필요할 때 응답해 주시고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하고는 멀리 떠나 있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우리 자녀들은 어떨까요? 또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계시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깊이 연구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학문의 영역을 인식론, 기독교 인식론이라고 부릅니다. epistemology라고 부르는데요. 어, 이 책에 나온 How do we know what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이 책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핵심을 정리하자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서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해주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특별 계시라고 부르죠. 일반 계시는 이제 세상을 통해서 아, 뭔가 창조자가 있는가 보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을 가리켜서 일반 계시라고 부릅니다. General Revelation이라고 부르고요. Special Revelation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거나 선지자들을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직접 언어로 말씀해 주신 내용들을 제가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데 성경을 가리켜서 우리는 특별 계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시는지 여러 히스토리 가운데 또 직접적인 표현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을 아는 가장 어, 기초적이며 가장 좋은 채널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보이는 말씀으로 사람들과 함께 거주하면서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러니까 어, 저희가 어떤 문제와 관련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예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영이시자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성령님께서 신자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적용시켜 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과 관, 교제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관련 구절을 한번 읽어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 나오는 이제 진리라고 하는 표현과 관련된 공통된 이제 특징이 있는데요. 진리는 true knowledge죠. 그, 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참된 지식입니다. 이제 거짓된 지식도 있고 변화하는 지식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과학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변화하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변하지 않고 온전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은 이, 이 성경을 통해서 참된 지식, 즉 하나님에 대한 지식, 바른 지식, 어, 진리를 알게 되는 것이죠. 어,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내가 곧 길이요라고 말씀하셨죠. 진리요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예수님이 진리이고요. 끝으로 진리의 성령, 성령 앞에 수식어가 붙었는데 진리의 성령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이라는 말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로부터 들은 것을 말하고 앞으로의 일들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반자 교재 육십육 페이지는 그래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 어, 이 호세아 삼, 육 장 삼 절과 육 절 말씀을 꼭 읽어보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나는 인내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제 호세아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 이제 호세아가 요청을 하죠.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기 여호와를 알자는 말은 이제 지식적으로 그냥 안다는 표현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가운데 하나님과의 사귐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남편과 아내가 계속해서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서로 대화하면서 사귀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웃들과 저희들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사귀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관계적인 앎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안다라는 표현은 그렇게 관계적인 의미입니다. 이제 큰 그림에서 저희 교재를 한번 살펴보자면 저희는 이번 과에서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성품, 어, 여섯 가지의 성품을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공유해 주신 성품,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일정한 그 속성을 사람에게 공유된 속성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끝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들이 이번 과를 지날 때 뭔가 어떤 그 원리들이 작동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뭔가 공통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걸 저희들이 이제 원리라고 부르겠습니다.
어, A 구절, B 구절, C 구절에서 공통된 아이디어가 언급됐다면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원리이고 질, 어, 교리로 확장되는 이제 그런 과정을 지나게 되는데요. 어, 이제 어, 삼위일체와 관련된 교리도 그렇게 만들어졌고, 저희들이 이번 과에 살펴볼 것은 여기 지금 하나님의 성품, 사람의 성품 얘기했는데 근거 구절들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어, 공통된 점을 통해서 이렇게 교리로 세워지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내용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이번 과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살펴볼 텐데, 하나님이 주권자이시라는 사실을, 영원하시다는 사실을, 전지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전능하시며 불변하시다는 사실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교재를 구성할 때 그냥 이겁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근거 구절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께서 근거 구절을 쓰시고 빈칸을 채우시는 가운데 아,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심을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여섯 가지 하나님의 성품을 살펴볼 예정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 기억해 주시고, 일 대일로 티칭을 하실 때는 한 구절씩 한 구절씩 읽으면서 어떤 부분에서 이제 공통된 특징을 통해서 이런 교리가 세워지게 되었는가, 어, 저희들의 샘플로 하나를 해보면요. 이제 주권자이시다라고 하는 것과 관련해 육십팔 페이지인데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시면 여호와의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을 보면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로 돌아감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돌아간다는 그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근거 구절의 공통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알게 되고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나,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주권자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됨으로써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있죠. 아, 적용 질문입니다. 이 사실을 생각할 때 내 인생에 대한, 내가 사는 이 세상에 대한 내 자세는 어떻게 변합니까? 사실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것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길 수 있고 어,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가진 성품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이번 과에 다루게 됩니다. 이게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뭐, 뭐, 뭐 동물이라든지 속성, 이렇게 식물이라든지 세상의 어떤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 하나님의 형상을 직접적으로 the image of God 직접적으로 가지고 창조된 것은 사람이 유일한 창조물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도 하나님의 성품이 공유되어 있는데 네 가지 성품, 인자함, 성실함, 의로움, 공정함 같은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십자가에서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돼 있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시는 그 속, 속성을 나타내 주셨고, 그래서 우리도 서로를 서로를 향해서, 가족들을 향해서 그 loving kindness, 무조건적인 사랑을, 속성을 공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게 되고 그런 사랑을 받은 내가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번 과를 지나면서 굉장히 어려운 개념 삼위일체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어, 저희들이 이 시대를 지나면서 참 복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요. 어, 우리 시대에 지나가고 있는 신학자 중에 웨인 그루뎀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어요. 이 신학자는 Systematic Theology라고 하는 책을 집필했는데, 제가 한번 저희 교회에 있는 모든 사역자분들에게 사역자실에 모여있을 때 한번 여쭤봤습니다. 예, Systematic Theology, 그러니까 조직 신학을 하면서 어떤 책을 읽으셨습니까? 모두가 다 이 책을 읽었어요. 이분이 그만큼 클리어하게 모든 신학적인 내용들을 잘 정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이분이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삼위일체, Triunity, Trinity라는 말은 세 분의 연합 또는 하나 되신 세 분을 의미합니다. 이 용어는 하나님께서 삼위이시지만 한 분이시라는 것을 가르치는 성경적인 표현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앞에 보이는 세 가지 sentence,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트리니티라고 하는 말이 뭐 성경에 나오진 않습니다만 성경에 있는 원리를 일, 이, 삼 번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삼위가 계시다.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각 위는 모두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원리를 성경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학적으로 트리니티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학자에 의해서 처음으로 언급이 된 것이죠. 자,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미하는 성경 구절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은 창세 때부터도 우리로 언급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랬죠. 사람을 만들 때 삼위 하나님이 함께 만드셨죠. 창세기 십일 장 칠 절에 보면요. 이제 바벨탑 사건이 있을 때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교만하여서 하나님께까지 한번 가보자 이렇게 어, 계획을 하고 탑을 쌓기 시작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표현하실 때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그때부터 이제 각 다른 언어의 그 그룹들이 생기게 되었죠. 그리고 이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통해서 언어가 통일되는 같은 부활의 소식이 모든 세계 열방에 이제 다른 언어들로 번역이 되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성경 안에는 성부와 성자를 함께 암시하는, 암시하는 구절이, 그리고 성부와 성령을 함께 암시하는 구절들이 있는데 앞에 보이시는 구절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구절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제 나타내는 중요한 구절들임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신약 성경에서 한번 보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삼위 하나님의 임재가 동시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이제 성자와 성령이 나타나신 거죠. 위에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성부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에 함께 하시는 모습이 나타나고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이 하신 명령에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언급한 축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언급이 되는 것이죠. 자, 이제 프란시스 셰퍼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독교 철학자이자 변증가가 있습니다. 어, 이분이 God Who is There 이라고 하는 책을 집필했는데요. 거기서 삼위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심 가운데 어, 창세 전부터 어, 존재하고 계셨음을, 그리고 그 관계 가운데 남자와 여자가 창조되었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랑함의 그 관계가 어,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관계의 출처는 하나님이시죠. 어, 이것에 대해서 집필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삼위일체에 대해 우리가 아는 것 중 하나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만물이 창조되기 이전에 계셨고 창세 이전부터 삼위일체 하나님 사이에 사랑으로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어, 저희들 역사적으로 살펴보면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어, 첫 번째 기독교 공동체, 처음 사도행전 이 장에서 생긴 교회 공동체부터 이렇게 사도들의 신앙 고백으로 전해지는 그 신앙의 고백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앙 고백이 어, 삼위 하나님의 구조로 언급이 되어 있어요. 나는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성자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이것이 시대 시대마다 중요한 교회 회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컨펌 되는 그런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경에 기독교가 이제 공교, 공인되었을 때, 로마의 국교로 공인되었을 때 Nicene Creed라고 불리는데요. 어, 나이시아라고 하는 지역에 모여서 어, 교회의 대표자들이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내용을 정리를 한 것이 니케아 신경이고요. 그 다음에 칼케돈 또는 칼세돈이라고 하는 어, 크리드가 있는데 사백오십일 년에 교회 회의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중세 시대에 오면요, 천오백육십삼 년경에 이제 종교개혁이 있었을 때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이 이제 독일 교회에서 있었고요. 웨스트민스터 Confession은 이제 영국 교회의 어, 전국에 있는 목회자들이 모여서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모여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토론한 결과 우리 믿음의 내용을 정리한 내용이고, 어, 저희 장로교는 바로 이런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기초로 한 청교도들의 후손으로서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내용이 이제 교회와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책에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도신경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아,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에 대한 그 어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쭉 언급이 되지요. 그래서 성령의, 성령으로 잉태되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심, 그 다음에 고난을 받으시 십자가에 죽으심, 그 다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심, 하늘에 오르심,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어, 심판하러 오심, 이 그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맨 마지막에 나는 성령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교회, 교회됨과 성도의 교제, 죄 용서, 부활, 영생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내용이 사실 이제 기독교 초기에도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백 년, 백십 년 이 정도 시기에부터 사도신경이 기록이 되었고 쭉 이렇게 지금까지 내려오게 된 것이죠. 어, 니케아 신경도 저희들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이제 비디오를 보실 텐데 한번 쭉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니케아 신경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이 시대에 고백을 했다는 것을 저희들 기억, 기억하시되 성부, 성자, 성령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에도 보시면 성령의 능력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어, 니케아 신경에서는 이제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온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신앙 고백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시대만 하더라도 교리가 확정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많은 교회 회의와 토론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믿는 믿음의 내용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현장에서는 제가 지금 웨스트민스터 Confession, 특별히 이제 이 장 일 절과 이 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내용을 제가 카피해서 드리겠습니다. 이제 카톡방에도 자료가 올라갈 텐데요. 여러분 혹시 영상을 못 보셨다면 이 자료를 꼭 읽어보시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내용을 우리 청교도들이 어떻게 정리를 했는가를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결론입니다. 이 내용들을 저희가 살펴볼 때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되고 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을 알게 될 때 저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실존주의에서 신본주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인정하든지 인정하든지 않든지 간에 저희들이 사는 시대를 주도하고 있는 철학이 있습니다. 그 철학의 이름은 이제 실존주의라고 부릅니다. Existentialism이라고 부르는데요. 한마디로 세상의 중심은 나이다. 내가 제일 중요하고 내가 느끼는 것이 중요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고 내가 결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다, 어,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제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렇게 살래요.
라고 하는 생각의 뒤편에는 실존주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저희가 현대에 들어오기 전에는 하나님이 계심을 굉장히 클리어하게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고를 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늘 계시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제 현대로 들어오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고 신앙이 사라지고 결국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되는 그런 세계관이 휩쓰는 이십일 세기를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실존주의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심을 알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성경과 예수님의 모본과 성령을 통해서 알고 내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저희들은 반사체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빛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때 사람은 기쁨을 누립니다. 평안을 누립니다. 행복을 누려요. 감사를 누려요. 모든 은혜와 좋은 선물과 빛들이, 그것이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구절, 핵심 구절이죠. 이 말씀 기억하면서 클로징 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나는 인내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사귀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계신 곳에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